안녕하세요. 소녀급제입니다. 아, 왜 저만 얘기하는 거죠? 혹시 두 분이서 협의하고 내려오셨어요?
아니, 너무 점심시간에 배가 고파서 기력이 없어.
어, 저도 <laughs> 너무 배가 고프네요.
네, 저희 오늘은 배경을 좀 바꿔봤는데 저희 법무법인 영이 이렇게 고품격 인테리어를 한 아주 좋은 법인이거든요.
그쵸?
자신 있게 얘기 못하세요?
오늘은 오늘 약간 주제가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는 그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누구죠?
제가 너무 좋아했던, 지금도 좋아해요, 사실.
네.
김민희 배우와 그 이제 홍상수 감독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음,
음, 그분들이 워낙 유부남과 미혼녀의 사랑
합니다. 그쵸. 불륜,
사빠죄야.
불륜, 네, 삿바죄 아인가요?
삭바죄.
어.
명확하게 해주세요, 노선을.
저요? 아,
네네.
네.
사빠죄 아직.
삭바죄.
저는 삿바죄를 하겠습니다.
아, 그럼.
아,
죄죠.
<laughs> 어떻게 화를 내? 간,
죄는 아니,
아,
어, 저
아니잖아요.
죄는 아니, 그럼요.
간통죄는 아니니까.
네, 변호사니까.
그죠, 그죠.
예, 죄는 아니죠.
어, 그죠, 맞아, 맞아, 맞아.
간통죄는 폐지됐습니다.
어.
네.
제가 다른 얘기 하나 하자면 저 되게 홍상수 감독의 영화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어, 정말요?
네네네.
그럼 그,
제가 또 한때, 지금은 사실 거의 안 봐요. 지금은 영화관을 안 가는데 한때 되게 또 지적 허용 아시죠?
아,
그래서 약간 남들이 이해하지 못할 것 같은 그런 영화 좋아했기 때문에.
어, 잠시만요. 이해하셨어요?
저요?
네, 영화.
아, 그건 이해가 아니에요.
그 이해는 안 되더라.
따라가는 거죠. 여러분, 영화는 따라가는 거예요.
아, 따라가는 거요? 아,
그 속에서
어,
아, 네, 밑에.
사는 거죠. 제가 되게 홍상수 감독님의 작품을 되게 좋아했었고 많이 봤는데 안타깝죠.
둘 다 너무,
전 둘, 그러니까 저는 둘 다 진짜 좋아했던 분들이어가지고 김민희 배우도 너무 좋아했고 모델 하실
어, 음, 너무
맞아, 맞아,
때부터 진짜
예쁘죠?
맞아, 맞아.
팬이었거든요. 사실 저희 시대의 약간 아이콘 같은 거잖아요.
맞아, 맞아. 잡지, 잡지 시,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너무 둘 다 팬이었는데 이렇게 사건으로 자꾸 오르내리게 돼서 마음이 아픕니다.
해요.
네.
네. 뭐 최근에 기사가 떴죠.
맞아요.
득남하셨다고.
맞아요.
출산을 했는데 그거 관련해서 되게 많은 궁금증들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음.
그 자녀가 어떻게 되는 거냐. 뭐 애는 나왔는데 그러면은 뭐 아빠는 있는 거고 세상 사람이 다 아는데 법적으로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하셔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짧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그쵸. 맞아요. 네. 이런 경우에 출생신고는 어떻게 하나요? 저는 이제 제가 아이 낳고 출생신고 해볼 때 이제 엄마와 아빠 이름을 쓰게 돼 있고 뭐 이런 정보들을 쓰잖아요.
음, 맞아.
근데 이 어떻게 되는지.
어, 일단 이 우리나라의 혼인신고 제도가 법률혼 제도잖아요.
음.
사실 지금 법률혼으로 특정되어 있는 부부는 홍상수와 홍상수님의 배우자. 어.
네.
지금 이혼이 안 된 상황입니다.
아이, 그럼요.
네.
그쵸, 그쵸.
아, 이혼 못 시켜주지.
삿바죄 아라면서.
죄, 죄 아라며.
누구 좋으라고.
아빠 죄 아라며.
<laughs> 누구 좋으라고. 이제 법률혼인 부부 관계는 사실 이 부부 밑으로 그 자녀가 들어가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등남하셨으니까 출생신고 하실 때는 두 분이 선택을 해야 돼요.
음, 음, 네.
친모인 김민희와 친부인 홍상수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제 김민희는 친모잖아요.
둘 중에 한 명? 네.
그래서 본인이 낳은 아이에 대해서는 사실 친모 친자 관계가 확실하기 때문에 미혼모로서 출생신고를 하는 건 사실 우리 제도하에서 어렵지는 않아요.
음, 음. 아, 어려운 거고.
미혼부가 이제 출생신고하는 게
네.
음,
제도적으로 굉장히 어려울 뿐이지, 호적이라는 제도는 없어졌는데 호적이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음.
어, 미혼모로서 김민희 본인의 호적에 올리는 건 사실 어렵지 않고요.
음.
이제 홍상수님이 본인의 자녀로도 올리고 싶다라고 하면 인지라는 제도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음, 인지. 네, 인지가 뭐냐 하면 I am your father. 그러니까 내가 너의 아버지다 라고 스스로 내가 네 아빠다 그 서류상으로 정리를 하는 건데, 그 인지를 하게 되면 아빠와 자녀의 법률상 관계는 창설이 되는 거고, 근데 결국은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 홍상수 감독이 사망하게 되면 상속권 역시 그 아들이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어, 음, 아,
라고 뭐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데, 그걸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상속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근데 지금은 아니지만 인지를 해야지만 상속을 할 수 있다.
음,
이게 맞는 거죠.
맞습니다.
네.
여기서 포인트는 사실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누구 좋으라고 이혼을 해줘.
그러니까
기저에 깔려있는 저의 속셈은, 그러니까 홍상수님 배우자님이 그러시다는 게 아닙니다. 저의 속셈은 이혼을 해줘버리면 배우자로서의 상속권도 잃게 되거든요.
음, 음.
남이 되니까.
응, 남이 되니까.
네.
부부는 사실 이혼하면 남이잖아요.
그쵸.
상속권을 뭐 박탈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이제 권리자가 없어지기
음, 없어지는 거죠. 어,
이혼했으니까.
때문에 그런 선택을 하기는 쉽지는 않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자녀에 대한 상속권은 칠, 천년을 어떻게 할 수는 없으니까 이혼하시더라도 무관하게 자녀분에 대해서는 보장이 되는데, 그러한 부분을 생각을 하셨을 것 같고, 그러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 이혼을 해주지 않고 또는 법상으로도 이혼을 인정해줄 수 없는 지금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 계신 분들이 이제 어떻게 할 수 있느냐라는
음, 네. 아, 그런 분들이
알려주지 맙시다.
걸 이제
네.
사빠죄.
사파 제 알려주지 맙시다.
이제 생각을 해보면, 상속이라는 게 사망을 조건으로 하는 것도 있지만 상속을 받는 재산도 사망할 당시의 재산인 거잖아요.
음, 그쵸, 그쵸,
아,
음, 저희가 또 생각해 봐야 될 거는 사망하기 전에 자신들의 재산을 이제 등남하셨으니까 아드님한테 주거나 아니면 김민희 혹은 이제 새로운 유형의 가족,
그쵸. 를, 아, 음, 음,
그렇죠. 새로운 가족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뭐 죄는 아니니까요.
아, 아, 그런
네.
가족, 가족.
가족들에게 저희는 법률 용어로 증여라고 하죠. 그리고 직관적으로는 빼돌린다.
네.
그렇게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음,
다 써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게.
다 써버리면 이제 없어진 거죠.
없는 거예요?
아쉽지만 없어진 거예요?
어.
결국은 뭐 상속권도 가지게 되고, 그러면은 상속분 비율도 그 누나랑 똑같이 가지게 되는 거죠? 그 아들이.
음,
등남을 했잖아요. 그렇게 되면 사실 상속 비율을 저희가 한번 간명하게 알려드리면, 지금 이혼을 못했어요.
음, 음.
홍상수님의 상속권자는 누구예요?
이혼 못했으니까 배우자, 그리고 원래 딸.
그리고 인지한 아들.
응.
음, 맞습니다. 그래서 배우자가 일 점 오, 두 자녀분이 일,
일.
일 대 일.
일 이렇게 가시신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그럼 배우자의 상속분은 삼 점 오분의 일 점 오잖아요.
음,
네.
근데 이 상황에서 홍상수 감독님이 더 많은 자녀를 낳아가요.
아, 앞으로 그럴 가능성도 있기는 하겠네요.
쪼개지는구나.
그러면은 자녀한테는 상속권이 당연히 인정되는 거니까
어.
음, 일 점 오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들이 계속 늘어나잖아요. 아. 그럼 일들이 계속 늘어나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배우자의 상속분의 비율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결과가 되기
음.
음.
때문에 앞으로 더 자녀를 낳으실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면 만약에 내가 이 인지한 자식에게 돈을 다 먼저 줘요.
몰빵.
몰빵해서 막. 그럼 나중에 혹시라도 이제 상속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되는
그때 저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유류분 제도인데요.
음,
굉장히 어렵, 계산하기 복잡하고 어렵고 법원이 판단할 때 재량권도 굉장히 높은 부분이라서 실제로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될지 예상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점 하나하고, 그다음에 이 유류분 제도가 지금 논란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아.
홍상수 감독님이라고 할게요.
음, 음.
홍상수 감독님의 재산인 거잖아요. 이거를 내가 내 의지대로 내 맘대로 배분해주겠다는데 법이 강제로 어, 너 상속인한테 일정 부분 줘야 돼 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사실 지금 굉장히 논란이 많거든요.
아, 아, 그, 그렇긴 하네요. 나의 재산을 처분하고 할 자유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 상황에서는 굉장히 필요한 제도일 수 있지만 반대로 부모도 막 내몰라라 하고 이런 자녀들한테까지도 정말 막 부모 봉양 열심히 하고 어, 효도한 사람들에게 주고 싶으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런 사람들한테까지도 보장되는.
음, 음, 그죠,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쵸. 사실 가족, 가족이긴 하지만 가족의 그런 도리를 다하지 못한 사람들에게도 재산이 돌아가게 되는 결과가 돼서 문제가 많은 제도이지만, 음, 음,
그래서 위헌 논란이 있기는 하지만 이건 사실 향후의 문제인 거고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지금 제도를 전제로 해서 말씀을 드리면 사실 유류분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고인의 의도와 상속인의 어느 정도의 상속분을 조화시키려고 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상속분보다는 적게 받아요.
음, 적용한다면, 음, 음, 아,
아.
예, 자녀 같은 경우에는 일이라고 하면 그거의 절반,
음,
음, 이분의 일.
배우자가 일 점 오였다고 하면 또 그거의 절반 유류분 비율로 보장을 해주고 있고요.
음.
또 생각하셔야 될 게 만약에 재산을 김민희에게 줬다. 사실 제삼자잖아요.
어,
법적으로
음, 음.
그렇네. 네.
아무 상관이 없는
예, 예, 예.
아, 확인을 하지 못한
남이에요. 예.
네.
상태에서,
그냥 남한테 주는 증여 같은 경우에는 유류분 대상 산정을 할 때 사망 직전에 일 년 안에 증여한 걸로만
어. 아. 음.
어,
원칙적으로는 계산 대상이 되게 되어 있어요.
음.
상수 같은 경우 어, 그 전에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그러면 그 전에 그냥 세금 내고 증여를 많이 하면,
막을 방법이 없네요.
어.
네.
아, 근데 거기에 플러스 이제 고민, 어, 검토를 해보셔야 될 게, 만약에 내가 이 증여재산을 제삼자에게 줌으로써 우리 상속인들의 유류분 권리를 해한다는 것을 알고 한 증여라고 하면 일 년보다 더 전에 것도 유류분 대상이 될 수는 있어요.
또 배우자 입장. 음. 아.
그거는 결국에는 침해하는 걸 알았다라는 걸 입증해야 된다는 거고 판단의 여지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상속분을 인정하는 것보다는 훨씬
어려운데? 음.
음,
어렵지.
그 정도가 줄어들 수 있게 되는 결과가 되고요.
음.
다만 이제 본인의 아드님한테 재산을 몰아줬다라고 하면 공동상속인 간의 증여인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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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함되고,
이거는 기간 산정 없이 언제의 증여인지 상관없이 그 대상은 될 수 있고요.
아,
요거는 또 유류분 청구를 하는 기간하고는 또 별개예요. 근데 이것까지 생각하시면 너무
네. 네.
네.
복잡하시니 그거는 일단 넘어갑시다.
음, 이렇게 정말 복잡한 쟁점 알기 쉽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결론은 그 홍상수 감독이 인지를 하게 되면 그 재산도 받을 수가 있고 뭐 증여도 당연히 받을 수 있고 뭐 법적으로 하등 문제없는 정말로 아빠와 아들의 관계가 된다.
그렇죠.
뭐 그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음,
네, 하지만 죄는 아니라고 했지만 뭐 이러한 금지된 사랑 이것이 과연 옳은 것인가 <laughs> 이런 문제는 각자 이제 윤리의식에
음,
음, 그럼요.
맡기겠지만 굉장히 이게 또 사회적으로 좀 크게 관심이 있었던 주제잖아요.
음, 맞아요.
이혼이 안 된 상황에서 혼외자를 당당하게 출산을 하고 있어서 더 좀 관심을 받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 소녀급제 팀에서는 어느 쪽의 편도 들지 않고 <laughs> 중립적으로, 네, 법률적으로만 이제 지금 말씀드렸다는 점을. <laughs> 하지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삽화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럼요.
자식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맞아.
맞아요.
<laughs> 내 자식 보고 싶네. 아무튼 이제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자식이 생겨보니까 사빠 죄야.
네. 음.
아, 그건 맞아요.
그래요. 음. 가정에 충실하고 가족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laughs> 바랍니다.
맞아요. 아니면 가정을 먼저 잘 정리하고.
어, 맞아요.
아, 그건 맞아.
가정을 정리하고 그 다음 수순으로 넘어가야 되는 거고, 그 가정을 정리하는 와중에 이제 법적인 조력이 필요하다면 저희 같은 이런 변호사의 도움을 받으셔서 정리를 먼저 하시고 그 다음 새로운 사랑을
그럼요.
음.
꿈꾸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